안녕하세요. 칠공팔공 중국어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배워볼 표현이에요. 올해 장사는 작년만큼 좋지 않아. 지난 시간에 나는 너만 못하다. 네, 나보다 네가 나아 라는 문장의 표현을 배웠었죠. 我不如你,我不如你 라고 만들어 주었었습니다. 我 나는 不如不如 어떤 의미였지요? 네, 뭐뭐만 못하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활용을 했었어요. 그리고 뒤에 你, 네, 나는 너보다 못해, 나는 너만 못해 라는 의미로 문장을 이렇게 만들어 보았었는데 如, 如라는 단어가 무엇 무엇과 같다라는 의미로도 활용이 되어지지만 어디에 미치다, 이르르다, 부합하다, 필적하다, 네, 이러한 의미로도 활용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不如라는 단어의 의미가 어디에 미치지 못하다, 부합하지 못하다, 네, 뭐뭐만 못하다 라는 의미로 활용이 되어진다는 거지요. 그렇게 보았을 때 우리가 이 문장을 如你, 如你, 예, 너에 이르르다, 너와 같다, 앞에 不가 붙어서 너와 같지 않아, 너에 이르지 못해, 너에 부합하지 못해, 너에 미치지 못해 라는 의미로 우리가 문장을 바라보아도 된다라는 것을 한번 짚어드릴게요. 그러한 맥락의 흐름으로 이 문장 한번 해석해 볼까요? 百闻不如一见.百闻不如一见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百闻, 百闻, 네, 일백백의 들을 문자이지요. 백 번 듣는 것은 如一见, 如一见 하지 않다 이거겠지요. 네, 一见이라는 것은 한 번 보다. 네, 무슨 말이겠어요? 네, 백문이 불여일견, 백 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낫다. 네, 백 번 듣는 것은 한 번 듣는 것에 이르지 못하다. 한 번 보는 것에 미치지 못하다. 네, 한 번 보는 것만 못하다 라는 의미로 이해를 해보실 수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百闻不如一见.百闻不如一见.
百闻不如一见. 이번 문장도 읽어보고 이해 한번 해볼게요. 我不如你高.我不如你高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네, 문장을 볼 때 我 나는 如你高 하지 않다. 如你高 하지 못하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你高 뭐겠어요? 너의 큼. 네. <laughs> 네, 우리 이거 했던 문장이에요. 너의 큼만 못하다. 너의 키 큼에 미치지 못하다. 너의 키 큼에 이르지 못하다. 네. 나는 너만큼 크지 않다라는 문장의 표현을 요렇게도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我不如你高.我不如你高. 네, 그 전에 배웠던 我没有你高.我没有你高. 나는 없어. 너의 키 큼이. 네, 요 문장하고 같은 의미로 활용을 해보실 수 있겠어요. 똑똑하다, 총명하다. 총명, 총명, 총명. 장사, 사업. 生意,生意,生意. 맛있다 라는 의미인데 마시는 음료가 맛있을 때 활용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好喝,好喝,好喝。弟弟不如哥哥聪明。弟弟不如哥哥聪明이라는 문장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弟弟不如哥哥,弟弟不如哥哥라는 문장은 배웠어요. 어떠한 의미였지요? 네, 弟弟 동생은 不如哥哥, 네, 형만 못하다. 네, 형만한 아우 없다라는 문장의 표현이라고 했었죠. 그 뒤에 총명, 총명이라는 단어 하나 붙어 있는 거지요. 어, 어떠한 의미일지는 대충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은 해요. 네, 그런데 우리가 이 문장을 볼 때, 이러한 문장을 볼 때, 弟弟, 동생은 如哥哥聪明 하지 못하다 라고 보시는 것이 조금 더 이해하시기 편하실 거예요. 네, 哥哥聪明, 哥哥聪明 뭐지요? 네, 형의 똑똑함, 형의 총명함. 네, 형의 총명함에 이르지 못하다. 네, 不如哥哥聪明이라는 것은 형의 총명함, 형의 똑똑함에 미치지 못하다, 이르지 못하다. 네, 형의 총명함만 못하다. 네, 형이 똑똑하다 라는 의미가 되어지겠죠. 네, 동생은 형만큼 총명하지 못해. 弟弟不如哥哥聪明。弟弟不如哥哥聪明。弟弟不如哥哥聪明。今年的生意不如去年好。今年的生意不如去年好라고 되어져 있지요. 今年的生意，今年的生意, 네, 올해의 사업, 올해의 장사, 네, 올해 장사는 如去年好 하지 않아 겠지요. 네, 如去年好 어떻게 보셔야 될까요? 네, 去年 작년, 好 좋다. 작년만큼의 좋음에 이르지 않다. 네, 작년의 좋음에 미치지 못하다. 네, 올해 사업은 작년만큼 좋지 못해. 작년이 좋았어 라는 의미의 문장입니다. 네, 올해 장사는 작년만 못해요. 작년만큼 좋지 않아요. 今年的生意不如去年好。今年的生意不如去年好。今年的生意不如去年好。坐巴士不如坐火车那么快。坐巴士不如坐火车那么快라고 되어져 있지요. 문장이 조금 길어 보입니다. 일단 坐巴士,坐巴士, 네, 버스를 타다라는 구술이죠. 버스를 타다라는 구술이 주어 자리로 들어갔어요. 네, 버스를 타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버스를 타는 것은 如坐火车那么快 하지 않다라는 문장이에요. 그렇다면 如坐火车那么快 어떠한 의미일까요? 먼저 坐火车那么快를 해결해야겠지요. 네, 坐火车, 네, 기차를 타다. 네, 기차를 타다. 那么快 그렇게 빠르다. 연결해 보면 네, 기차를 타는 것만큼 그렇게 빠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坐火车那么快. 기차를 타는 것만큼 그렇게 빠르다. 앞에 如가 있으니까 네, 기차를 타는 것만큼 그렇게 빠름과 같다. 혹은 기차를 타는 것만큼 그렇게 빠름에 미치다, 이르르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근데 그 앞에 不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네, 그것만 못하다, 네, 빠름에 이르지 못하다, 뭐 요러한 의미가 되어지겠죠. 네, 버스를 타는 것은 기차를 타는 만큼 그렇게 빠름에 이르지 못하다. 그렇게 빠름에 미치지 못하다. 네, 기차 타는 것만큼 빠르지 않다. 네, 기차 타는 게 빠르다는 이야기겠죠. 네, 이렇게 문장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坐巴士不如坐火车那么快。坐巴士不如坐火车那么快。坐巴士不如坐火车那么快。 오늘까지 비교문의 문장들 다시 한번 짚어보면서 새로운 표현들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표현으로 만나요. 大家再见.